되었나요?
예. 아, 청- 청소년 문화제는 어, 작년에 계획을 했는데 이제 올해부터 처음이에요.
아, 이 청소년 문화예술제를 기획하게 된 계기가 무엇입니까?
아, 원래는 우리 한국 사람이 인도네시아에 살면서 어, 인도네시아 문화와 한국 문화 또는 한국 문화를 인도네시아에 전달하는 역할을 하는데 올해는 왜 한국 사람만 했냐 그러면 일단은 우리 한국 인도네시아에 살고 있는 우리 한국 학생들이 자기 끼를 마- 마련할 수 있는 자리가 없어서 올해는 우리 한국 사람 위주로 한국 사람이 가지고 있는 우리 젊은 학생들이 가지고 있는 끼를 마련할 수 있는 자리를 만들었어요.
이 문화예술제를 기획하면서 어, 난관에 봉착하게 되거나 아니면은 어려움을 겪거나 또는 어, 사람들이 의견이 엇갈린 적 있었나요?
아, 그렇지. 뭐, 세상이라는 게, 세상 사는 일이라는 게 우리 생각보다도 이렇게 쉽게 되는 건 아니잖아요. 서로 이렇게 대화하면서 풀어나가는 건데, 이제 문제는 뭐냐 그러면 우리 이제 여기 출연할 수 있는 학생들을 모아야 되는데, 이제 그게 조금 어려웠고, 왜냐하면 학교 가야 되고, 또 시간을 쪼개서 또 이렇게 이제 미리 동영상도 작성해야 되고 하는 것들이 조금 어려웠던 부분들이 있고, 그 다음에 조금 더 많은 학생들이 참여를 했으면 좋았을 텐데, 그 부분이 조금 좀 아쉽기는 해요.
앞으로도 이 문화예술제를 계속하실 건가요? 그렇게 된다면은 어떤 어떤 어떠한 요소들을 넣을 것인가요?
더 추가될 사항,
음. 아, 그거요. 내, 내년에는 이제 우리 한국 학생들도 좋고, 인도네시아 학생들도 좋고, 또는 다른 나라에서 인도네시아 와서 인도네시아 살고 있는 학생들한테도 기회를 줘서 서로 경쟁할 수 있도록. 경쟁보다는 또 한 뒤 이면에서 보게 되면 교류할 수 있는, 그, 그러니까 교류하면서 서로 소통할 수 있는 장을 마련해 보고 싶어요. 왜냐하면 저도 애들이 여기서 어, 초등학교, 고등학교까지 다녀서 한국에서 생활을 했는데 인도네시아 경험이 아주 좋은 경험이 됐어요. 우리 애들도 춤을 잘 추거든. 하나는 드럼 치고 이런 활동을 하는데 그게 지금 자기 생활을 하는데 큰 윤활제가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 젊은 자라나는 청소년한테 그런 기회를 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우리가 기회를 기획을 한 거예요.
심사위원하고 심사 기준 같은 거.
회, 회장님은 사람들이 이 문화제에 이끌리거나 또는 어, 참석하는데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?
아, 참석하는 이유가 첫째, 호기심. 둘째, 내가 가지고 있는 걸 좀 누구한테 알리고 싶어. 근데 이제 사람이 양면성을 갖고 있어서 알리고 싶은데 수줍어. 기회가 안 돼. 그래서 그걸 좀 깨워주고 싶어요. 사실 저도 어, 초등학교 오 학년 때까지는 아주 내성적이었어요.
근데 오 학년 때 뭘 했냐 그러면 선생님의 강요에 의해서 웅변을 하게 됐어요. 성격이 바뀌어요. 그래서 그런 기회를 마련해 줄 수 있는 게 우리 어른들이 할 일이 아닌가. 그래서 젊은 청소년들한테 이런 끼를 조금씩 가지고 있는 잠재의 달란트를 조금 우리가 깨워주면 그게 이제 역할을 해서 다음에 세상을 보면서 세상을 살아가는데 어떤 삶의 한 도구가 됐으면 좋겠다 싶어서 그런 기회를 마련하게 됐고 또 그렇게 하려고 해요. 네.
어, 마지막 문제 물어 여쭤봐도 될까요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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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요.
심사위원들은 어, 무대를 어떤 식으로 평가할 것인가요?
네.
또 더불어 이 문화재의 관계자들은 어떻게 어, 어떻게 이 무대들을 한 곳에 모아놓거나 아니면은 또 나열할 건가요?
아, 지금 아까 이제 잠깐 이제 참석자들하고 이런저런 얘기를 해봤는데, 에, 오늘로 끝내는 건 아닐 것 같다고 생각을 해요. 왜냐하면 여기에 끼가 있는 친구들을 내년이든 또 어떤 다른 기회가 있을 때는 우리가 아, 오거나이징을 할 거예요. 그 친구들을 불러서 자기의 끼를 발표할 수 있는 장도 마련해보고 기회가 되면 언제든지. 한 예로 우리가 지금 그 문화원에서 공부하는 학생들이 있어요. 그 사물놀이를 배우는 애들이 있는데 그 학생들을 불러서 사물티비 만들어졌어요. 자기들끼리 나가서 티비도 나가고 막 이러거든요. 그런 기회를 만들어 보고 싶어요. 사실은 솔직히 나도 이제 사물을 하고 있는데 우리 젊은 친구들을 모아서 그 세대 간에 이렇게 큰 레인지를 갖고 있는 스펙트럼을 있는 그런 팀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요. 젊은이들과 우리 이제 이렇게 장년들과의 그런 갭을 줄일 수 있는 그런 것도 한번 해보고 싶은데 어, 어, 오늘 이제 심사는 어떻게 하려고 하냐 그러면 어, 일단 충분히 끼를 갖고 있는가, 그리고 자기 기량을 발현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는가, 아, 거기에 포인트를 주려고 해요. 다 부족해요. 누가 다 잘하는 건 없어요. 우리가 죽을 때까지 뭘 공부를 해야 되잖아요. 그죠? 예, 그런 것들을 어, 최대한 보고, 아, 이 친구를 우리가 도와주면 조금 더 어, 하루하루 사는데 더 즐거움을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기회를 주려고 해요. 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